안녕하세요 여러분, 합정초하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맘쯤에 많이 볼 수 있는 꽃들을 가지고 예쁜 디자인적인 부케를 handtied bouquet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가격에 구입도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집에서 여러분들이 연습하기 좋은 그런 꽃들을 가지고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요즘에 꽃도 사보고 싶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고 막상 가면은 이것저것 어떤 걸 사야 될지 몰랐을 때 이 종류의 꽃을 사시면은 좋은 가격에 또 구입도 했고 집에 또 풍성하게 또 꾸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주 메인 꽃은 리시안셔스예요. 사실 저 이거 <clears throat> 수업하고 남은 꽃들인데 이 꽃을 메인으로 해서 디자인 부케를 할 거고, 지금 리시안셔스 겨울에는 굉장히 비싸요 여러분. 날 때가 아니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색깔도 다양하게 많이 나오기 시작했고, 저는 이렇게 약간 진한 분홍색이 도는 리시안셔스를 선택을 했고, 되게 싱그러운 색깔의 초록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진한 보랏빛 도는 것도 있고 더 고혹적인 색깔의 자주빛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근데 색감이 조금 독특할수록 구하는 그 양이 좀 작아서 그렇게 많이 흔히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색감들은 여러분들이 잘 구할 수 있고, 또한 여자분들이 정말 이 꽃다발로 리시안셔스 들어가는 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대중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꽃입니다. 이 아이들을 사용을 할 겁니다. 제가 꽃에 이거 수업에 사용했던 거여가지고 벌써 다 잘라져 있어요. 밑에 컨디셔닝도 다 되어 있고, 그래서 이대로 그냥 이용을 할게요. 이거랑 이거랑 톱꽃 같이 사용할 게 지금 톱꽃이랑 장미, 그리고 스톡, 그리고 마트리칼리아, 그리고 안개꽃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톱꽃을 같이 미리 먼저 같이 잡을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준비를 했어요. 요즘에 제가 너무 잠이 오는데 너무 잠이 와서 이렇게 자려고 하면 잠을 못 자요. 2시간 정도를 계속 헤매다가 지쳐서 자는 것 같은데 그럼 잠을 잔 것 같지도 않고 매번 요즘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입니다. 잠을 요즘 못 자가지고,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있는데 주말에 제가 진짜 인생 처음, 거의 인생 처음은 아니지, 정말 안 그러는데 일어나니까 1시가 넘, 거의 2시에 일어난 거예요. 낮 2시에. 제가 그 전날 밤도 사실 헤매긴 했지만 잠을 못 자서 힘드네요. 요즘에 잠 때문에 힘들어요. 네. 이제 여러분 이걸 긴 거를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제일 긴 거를 디자인적인 부케가 나올 건데 오늘 좀 긴 형태가 될 것 같아요. 긴 형태로 해서 할 거라 좀 긴 아이들을 이렇게 잡고 위에 부분은 약간 네모지게 하면서 밑으로 길게 뺄 겁니다. 그래서 위에를 좀 플랫하게 갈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 이렇게 뉘인 거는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다 꽃들을 조금씩 분배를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길이감을 이렇게 들쭉날쭉하게는 하지 않아요. 오늘 약간 디자인적으로 갈 거라서 이렇게 이시안셔스 중간중간에 넣고, 이 위에 거 이게 툭 튀어나와서 좀 보기 그렇다고 자를 필요도 없고요. 이걸 내려서 이렇게 갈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예쁜 장미도 같이 넣으면 좋겠죠? 여기에 스톡도 넣습니다. 지금 스톡은 줄기가 두꺼워서 한 번 했으면은, 그리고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쓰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길게 그러면 못 쓰고 짧게 써야 되는 거잖아요. 다 가지마다 잘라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옆쪽으로 이렇게 붙는 형으로 가면 되니까 좀 잘라서. 그래서 줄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에 따라서 사용 방법도 좀 달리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내가 하려는 그 디자인적인 의도가 있다고 해서 짧은 거를 어떻게든 올려서 짧게 쓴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조금 더 이 원래 나 있는 아이들 그대로 어떻게 사용을 해볼까를 조금 고민을 하시면 좀 더 멋스러운 디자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저는 안개꽃을 넣을 거예요. 중간중간에 안개꽃을 조금씩 넣으면서 할 거거든요. 그리고 안개꽃은 좀 더 튀어나오게. 이거 짧다. 이렇게 잡고 이제 밑으로 떨어뜨릴게요.
스톡을 이렇게. 그리고 스톡 옆에 이런 옥시. 저는 매번 옥시랑 왁스랑 이름이 헷갈려가지고 옥시를 처음에는 일자로 이렇게 잡다가요, 다 약간씩 사선으로 해서 spiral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이 꽃은 약간 팩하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spiral을 각도를 많이 줘버리면은 다 벌어지겠죠. 벌어지면 그 안에 또 꽃을 집어넣어야 되고 내가 원했던 모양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약간 내가 만약에 팩하고 어떤 모양이 있다면은 그 각을 조금 적게 주면서 어레인지를 해주시면은 좀 더 잡기가 편하거든요. 이거는 해보니까 그랬어요. 지금까지 많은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연습을 많이 하면서 노하우가 생기는 건데, 이거를 이 모든 방법을 어디서 배워야 된다라는 가정을 조금 버리시는 게 좋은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여러분들도 스킬을 배우기 배웠다 그러면 그걸 응용을 해보시면서 꽃이 다치지 않고 또한 예쁘게 나오는 방법을 그렇게 가면은 좀 더 나만의 길을 갈 수 있는데, 나 이렇게 잡는 거 하나 안 배웠고, spiral 좀 하는데 각도 좀 적게 하는 방법 못 배워봤고, 뭐 못 배워봤고, 이렇게 가시면 실력이 느는 게 더딜 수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양하게 연습해 보시면서 스스로 이렇게 터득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요리도 그렇잖아요. 어떤 기본 룰을 알게 되면은 여러 가지 기본기를 알고 난 후에, 그 백종원도 그러던데, 어제 골목 식당을 봤는데 하면서 실수나 어떤 방법으로 인해서 알고 깨우친다고. 이 꽃도 그런 것 같아요. 어떠한 것들도 그렇겠지만 조금 연습과 부딪히면서, 아, 내 이렇게 하니까 얘들이 다 죽던데, 이렇게 하니까 안 이쁘던데, 아, 하면서 좀 손쉽고 편안하게 근데 예쁘게 하는 그런 거를 조금씩 터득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중간중간에 더 로맨틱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저번에 수업에 이렇게 썼는데 되게 예뻤어요. 그 디자인을 조금 변형을 오늘 한 거거든요. 최대한 이 안개꽃도 너무 많이 퍼지지 않도록 할 거예요.
튀어나온 꽃은 안개꽃 외에는 웬만하면 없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밑으로 또 내려서 꼭 눌러서 이제 안개꽃도 약간 옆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턱꽃도 이렇게 밑에도 같이, 그쵸? 이렇게 너무 높이가 다른 거는 굳이 안 자르고 이렇게 그냥 가셔도 되고, 좀 보기가 그렇다, 좀 너무 과하게 층이 나 있다 그러시면 하나는 잘라서 사용하시는 게 좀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싶은 자리에 넣어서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위에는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어져서 할 건데 밑에를 조금 정리를 미리 해주고 바로 이어서 밑에까지 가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뒤로, 원래 묶고 하기도 하는데 그거는 잘 손에 쥐는 게 어려울 때, 그리고 잡을 수 있으면 이렇게 처음부터 뒤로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같이 그리고 좀 길이를 어떻게 해서 이대로 이용을 할 거면 중간에 잎들을 제거하고요. 중간에를 bind point로. 그럼 뒤에 여기도 잎이 있고 여기 꽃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할 때에도 약간 이런 식으로 해놓고 또 여기에 안개꽃을 넣습니다. 또 돌려서 또 돌리고, 이 왁스, <clears throat> 옥시는 하얀색 액이 나와요. 그래서 손이 찐득찐득해지거든요. 그런 거 좀 불편하긴 한데 꽃이 워낙 예쁘니까, 그리고 냄새도 조금 이상한 냄새도 나요. 근데 그것만 좀 조심히 손 다뤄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묶고 난 후에 이제 조금 정리할 건 정리할게요. 아, 덥다. 아이고, 덥다. 덥다, 덥다. 그래서 조심히 끈 잡고 돌려줍니다. 처음엔 이거 이렇게 밑에까지 같이 해서 하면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위에를 다 하고 한번 묶고 밑에를 잡아주셔도 돼요. 밑에 이쪽 라인이요. 위에 다 하고 묶고 그 다음 밑에. 저는 이제 손에 조금 숙달이 돼서 같이 잡아도 흘러내리는 게 좀 덜한데, 처음이면 손이 아직 익숙치 않아서 힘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더워서 에어컨 좀 틀고 할게요. 덥다. 더우니까 잠이 와요, 잠. 이렇게 했는데 위에 이제 조금 과한 부분을 좀 잘라서 밑으로 좀 옮길게요. 밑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 넣습니다. 과하게 저는 오늘의 디자인은 너무 과하게 안개꽃이 바깥으로 튀어나온 거는 그냥 잘라서 가는 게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저 이제 다 완성했어요. <clears throat> 오늘 그 안개꽃을 저는 원래 좀 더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디자인도 하지만 오늘 디자인은 더 팩하게 해서 조금 적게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하고 밑에까지 조금 이어지는 느낌으로 해서 풍성한 느낌의 이런 디자인 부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내추럴 부케랑 굉장히 느낌이 다르죠. 근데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무 재미있는 또 부케도 되고 색다른 느낌도 들잖아요. 망치 같기도 하고. <laughs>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팩한 디자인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안개꽃 안에 예쁜 꽃들을 집어넣어서 아주 사랑스러운 컬러감으로 했는데 되게 몽환적인 느낌도 같이 가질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이 꽃과 함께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고요. 다음번 수업에 또 봬요.